네, 수원 이거 정리를 하면서 느낀 점을 좀 말하자면, 여러분 혹시 단원별, 이게 수원은 어찌됐든 크게 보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잖아요. 처음에 뭐죠? 수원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 세 가지 영역으로 볼 수 있는데 처음은 지수, 로그.
지수,
두 번째는
두 번째
네,
어려,
삼각함수. 세 번째는 수열.
수열,
여기에 시그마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이 세 가지 영역으로 좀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영역별로 문제수가 정해져 있어요. 혹시 알고 있었나요? 영역별로 문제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로그는 보면 문제수가 다 4개입니다. 4개. 모든 시험을 봤을 때. 그래서 네, 지수로그는 어떤 문제로 이루어져 있냐면 그 1번 그 2점짜리에서 아마 지수 법칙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 하나 나올 거고요. 주관식 끝에서, 그러니까 주관식 시작하는 부분에서 로그 방정식 혹은 로그 부등식, 지수 부등식 이런 그 방부등식 같은 경우 문제 하나 나올 겁니다. 쉬운 문제 두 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 어려운 문제 하나고 중간 난이도 하나 이렇게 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지수 법칙 아니면 로그의 성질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 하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방부등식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 지수함수, 로그함수 이용해서 뭔가 풀이를 하는 게 하나가 좀 중상 난이도 아니면 킬러 문제 쪽으로도 빠질 수 있고요. 그렇게 난이도가 조율이 될 겁니다. 그리고 중간 난이도 하나는 자주 본 거는 그거예요. 거듭 제곱근의 성질이라고 하면 뭔지 아나요? 그 거듭 제곱근에서 실근의 개수. 지금 이 문제처럼 뭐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많이 곱하는 뭐 이런 거. 아니면 이 다음 수원을 보면은 그렇게 좀 이루어져 있고, 여기 이 다음 회차도 보면 쉬운 문제 하나, 그리고 아래 보면은 로그 방정식 하나, 그 다음 중간 난이도 여기도 이제 거듭 제곱근, n제곱근에서 정수가 존재하도록 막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로그 지수 함수 부분 이렇게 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지수 법칙, 그 다음에 지수 부등식, 그리고 함수, 함수, 여기는 둘 다 함수, 약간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좀 보면은 좀 규칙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지수 법칙, 로그 방정식, 여기가 로그 성질 이용해서 하는, 여기는 좀 쉽게 나왔고 여기는 지수 함수, 이렇게 좀 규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지수 법칙, 지수 방정식 이루어져 있고 중간 난이도 여기는 내분, 이거 언제니? 작년 수능. 내분 이용해서 하는 건 하나 나오고요. 내분 너네 이번에도 나왔죠?
외분.
외분 나왔죠? 외분. 공식 알고 가십시오. 그래도 공식, 네, 공식 알고 가야 될 거고, 그 다음 함수 이용해서 그래프 이용해서 구하는 거 하나. 여기도 똑같이 지수법칙 로그 방정식인데 중간 난이도가 여기는 그 로그 값이 양수가 되도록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로그는 로그가 정의되도록 이런 말도 조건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밑과 진수가 양수고 밑은 1이 되면 안 된다. 그거 가지고도 좀 문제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그 함수, 그죠? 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로그 성질, 로그 방정식, 함수 이용한 거. 오케이? 그래서 여기 이거 쭉 보면서 이 문제와 관련된 개념들이 있을 거예요. 개념들이 뭐 문제를 풀다 보면 알 수도 있을 거고, 간략한 핵심이 되는 개념은 거기에 엑셀 차트로 좀 정리를 해뒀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로그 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 교점 x좌표 찾아서 이제 x1, x2, x3 찾는 거, 조건을 만족하는 x1, x2, x3 찾는 거고, 여기선 아마 좀 서브 개념 같은 걸로 이런 걸 좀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an, b, n이면 이 길이가 n 루트 10이다. 그러면 뭐 근데 이 직선의 기울기가 1이니까 그거 있잖아요. n 루트 5, n 루트 5 뭐 이런 길이 1대1 대 루트 2 이거 이용해서 좀 좌표 표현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정리해 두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시험 2주 남았는데 2주 전에는 이런 아이디어들을 아이디어들만 좀 점검하면 됩니다. 일일이 계산 과정까지 다 해볼 필요까지는 없고. 그래서 지금까지 풀었을 때 너기출 같은 걸 풀거나 할 때 이런 아이디어를 좀 메모 같은 걸 잘 해뒀으면 좀 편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 지수 로그예요. 네 문제가 나오고 지수 법칙, 로그 방정식, 고정, 시작 부분 고정 되어 있고 중간 난이도, 어려운 난이도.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난이도는 보통 지수함수고 중간 난이도가 좀 다양하게 나옵니다. 로그 성질, 뭐 그 거듭제곱근 개수, 실수 개수 이용한 걸로 나올 수도 있고 또 함수로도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예상을 해보란 뜻입니다. 어쨌든 트렌드가 존재하긴 하니까. 그 다음에 삼각함수. 삼각함수는 세 문제가 고정입니다. 세 문제가 고정이고요. 크게 보면 첫 번째는 삼각비 값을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는 코사인 제곱 값을 주고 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값을 구하라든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개념은 첫 번째로는 그 제곱 더하기 제곱은 1이다. 이거 알고 있죠? 그 다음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거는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든 하나를 알면 나머지 다 찾아낼 수 있음? 나머지 다 찾아내는 방법 알죠? 만약에 얘가 2분의 1이다. 그러면 삼각형 그려서 2, 1. 그럼 여기는 루트 3. 그러면 코사인은 2분의 루트 3, 탄젠트는 루트 3분의 1인데 부호만 좀 신경 써주면 될 거고 부호 놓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아마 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도 이용할 수 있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삼각비 값을 구하는 게 꼭 하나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삼각함수 그래프 주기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여기 앞에 뭐가 곱해지고 뭐가 더해지고 이제 평행이동 늘리고 평행이동을 한다든지. 아마 x축 이동은 잘 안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숫자가, 그러니까 x값이 너무 더러워져서, 그리고 그래프 그리기도 좀 더러워져가지고 아마 안 나올 확률이 크고, 그냥 여기 사인 앞에 뭐가 곱해져서 위아래로 늘린다거나 부호가 바뀌어서 뒤집힌다거나 뒤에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돼서 위아래로 움직인다거나 그 정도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혹시 여기 뭐 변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주기랑. 그래서 그래프를 이용해서 최대 최소 이런 게 나올 확률이 크고요. 그 다음은 사인 코사인 법칙, 도형에서 좀 다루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이런 걸 좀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외접원이 나오면 사인 법칙 좀 무조건 이용해 주는 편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법칙은 뭐 구성 요소가 이 세 변이랑 각 하나라서 만약에 이렇게 변의 길이 표시하고 우리가 구해야 될 거 표시하는데 이 세 변, 두 변을 알고 한 각을 안다면 나머지 구할 수 있다, 이런 걸 좀 판단해 가면서 좀 표현하다 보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막 뭐 평행인 걸 이용해서 뭐 합동인 거 닮음 찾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가장 핵심, 여기까지가 항상 가장 핵심 개념이고 여기다 플러스 뭔가가 추가가 됩니다. 문제들이 도형의 성질. 그래서 그 도형의 성질들 좀 정리해 두면 좋고요. 여기 다음 것도 마찬가지.
삼각비값 주고 그 다음에 탄젠트 구하라든지, 여기는 주기 가지고 좀 했고요. <clears throat> 9번 주기 가지고 좀 했고, 그 뭐 K랑 만나는 두 점인데 두 x 값의 합이라면 좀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 뭔 말인지 알죠? 그런 것도 잘 떠올려 주고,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 법칙, 원주각도 좀 곧잘 나오잖아요. 원주각도 잘 생각해 두고 좀 이렇게 해 나가면 될 겁니다. 여기도 다음 것도 보면 삼각비값, 그리고 삼각함수 그래프 최대 최소, 그 다음 사인 코사인 법칙, 그 다음 삼각함수, 그 다음 여기는 19번 먼저 보면은 그 삼각함수 그래프, 여기는 실근의 개수까지도, 그리고 여기는 사인 코사인 법칙. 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좀 나오는, 그러니까 실제 수능에선 여기 안 나온 것들 플러스 뭔가가 추가될지도 몰라요. 그죠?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 흐름, 최소한 흐름의 것은 좀 잘 알고, 최소한 흐름의 것이라도 잘 알고 들어가면 그래도 어느 정도 저점이 보장되니까요. 그래서 여기 나온 거는 좀 최대한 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 거죠? 삼각함수 그래프 이용해서 부등식 푸는 거, 삼각 부등식 이고, 여기는 뭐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다 동일합니다. 여기도 삼각비, 여기는 함수 그래프, 이런 f2 2 플러스 x, f2 마이너스 x 대입하는 거 변형하는 거 잘 알아두고, 여기는 사인 법칙. 그래서 올해 것도 보면 사인 값, 삼각비 값 구하는 거, 여기는 사인 코사인 법칙, 여기는 삼각함수 그래프 다 고정. 사인 값, 여기는 외접원의 넓이가 50파이인 걸로 보면 사인 법칙, 그다음 여기는 삼각함수 그래프, 여기는 실근의 개수까지 좀 포함이 되어 있네요. 오케이? 이런 게 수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삼각함수는 좀 고정이고, 수열은 <clears throat> 일단 3개가 고정이에요. 3개. 첫 번째, 두 번째 장에서 <laughs> 뭐 이런 것까지 보게 되는데, 첫 번째 쪽에는 수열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첫 번째 쪽 아니면 두 번째 쪽에서 등비 수열 혹은 등차 수열 그 일반항 이용해서 뭐 연립해서 푸는 그런 문제 있잖아요. 그런 문제, 저런 문제 하나 꼭 있습니다. 이런 문제 꼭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귀납적 정의, 킬러 문제로 하나 있습니다. 객관식 끝에든 주관식 끝에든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마 계산하는 거, K 공식 써가지고 시그마 계산하는 거, 혹은 시그마의 성질, 그 막 시그마 AK 더하기 BK 이거 이렇게 분리한다든지, <clears throat> 아니면 K는 5부터 아니 1부터 6까지 AK는 11, 뭐 K는 1부터 5까지 뭐 AK 막 이거 조금만, 이거 구간 조금만 다르게 줘가지고 뭔가를 한다든지, 이런 문제가 시그마 관련된 문제가 하나 나옵니다. 그러면 세 개가 고정이죠? 세 유형 고정. 그 다음 나머지가 플러스 알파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이제 등차 수열이 또 추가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시그마랑 등차 수열 절대값 이용해서 이 조건 만족하는 등차 수열의 특징, 뭐 첫째 항이랑 공차 나왔구나. 그래서 그거 찾아서 하는 거고, 여기도 보면 그 연립하는 거 하나, 귀납적 정의 하나, 시그마 성질 쓰는 거 하나 고정에다가 여기는 이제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 관계, SK에서 AK를 빼면 SK-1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일반항 사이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만들었고요. 거기다 서브 개념으로 그 SK-1 저기 나오면 부분분수 되겠죠? 부분분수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거 몇 문제니? 23학년도 수능도 일반항 해서 구하는 거, 그 다음 18번 시그마 성질 이용해서 구하는 거, 그 다음 귀납적 정의 고정에다가 여기는 또 마찬가지 시그마로 나왔네요. 유리화해서 하는 거겠죠? 꼴을 보아하니. 그래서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좀 다르네요. 미안합니다. 여기는 3번에서 시그마 성질이 나왔고요. 그리고 귀납적 정의, 여기는 시그마 성질, 시그마 성질 앞에 두 개 나오고 등차 수열 이용해 등차 수열 등비수열인가? 아니죠. 등차 수열 이용해서 뭔가 한 중간 난이도 쉬운 4점 정도를 하나 또 만들어냈습니다. 어쨌든 자주 나오는 유형은 아까 그렇게 일반항 이용해서 연립해서 푸는 거, 아니면 그 조건 사이의 관계 이용해서 푸는 것도 요새 잘 나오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뭔가 다른 조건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뭔가 다른 조건인데 AN은 등비수열입니다. 등비수열이고 이 조건이랑 여기 뭔가 조건 하나가 더 이용해서 첫째 항이랑 공비 구한 다음에 이거 일반항 구하면 얘 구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근데 여기서 뭔가 조금 더 시간을 줄일 법한 건 여기다가 공비 3번 곱하면 얘가 될 거고 여기다가 공비 3번 곱하면 얘가 되니까 얘는 R의 세제곱에 A3, A4 이런 관계, 조건하고 구하는 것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뭔가 문제를 내기도 합니다. 뭐 이거 모른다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더라, 얘로 이렇게 표현되더라 라는 걸 몰라도 풀 수는 있겠지만 이런 걸 이용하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9번 같은 경우는 뭘 물어보는 건지 알겠나요? 어떤 개념인지? 이거 유형 이름 정하면 뭐라고 말할래요?
유형 이름이요?
네. 뭐 아까처럼, 그러니까 한 줄로 요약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는 귀납적 정의 막 이렇게 할 수 있을 거고, 이거는 시그마 성질 이용해서 푸는 거 라고 뭐 할 수 있을 거고, 뭐 이런 거는 등비수열 일반항 이용해서 연립해서 푸는 거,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잖아요. 유리화해서 시그마 성질 쓰는 거, 나열해서 없어지겠죠 뭔가. 이렇게 좀 요약을 할 수 있을 텐데, 이거 보이나요? 이거? 이 문제 보고 뭐라 적혀있나요? 24학년도 6월 9번 뭐라 적혀있니? 나 뭐라 적었을까? 6월 9번.
수열의 합과 일반항 시그마.
네, 수열의 합과 일반항이 나는 핵심 개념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거 수열의 합이잖아요. SN이잖아요. 그러면 SN이면 SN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AN, 그러니까 얘의 일반항 2n-1 AN 분의 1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AN을 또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끝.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우리는 얘의 일반항, 얘를 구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면 될 거예요. 오케이? 이건 좀 잘 봐야 되고. 그러니까 쉬운 문제, 어삼쉬사 정도는 좀 눈으로 보면 쉬사입니다. 어려운 사전 말고. 쉬사 같은 경우는 눈으로 보면 풀이가 바로바로 보이도록 좀 요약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어차피 남은 기간 시간 없잖아요. 일일이 다 계산하고 풀어볼 시간 없으니까 눈으로 보고 띡.
이런 건 몰라요. 그러니까 좀 많이 본 유형이 아니죠. 아마 이 저 bn은 an 더하기 an 플러스 1 저 관계식을 이용해서 관계식을 만족하는 an, bn인데 이제 교집합이 3개가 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를 이용해서 뭔가 조건을 특징을 얻어서 수열 an의 특징, 뭐 공차가 몇인지만 찾으면 되겠죠? 공차가 몇인지 찾아서 뭐 A20을 구하는 느낌인데 이건 좀 그렇게 좀 요약을 해볼 수도 있고 아무튼 좀 요약을 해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일반항, 이거는 일반항 구해서 할 수 있을 거고, 그죠? 그 다음 얘는 귀납적, 얘는 뭐 네. 등차수열 시그마 뭐 이렇게 연결돼서 나왔네요. 그죠? 21번이니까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고, 얘는 그냥 시그마 계산 성질 이용해서 하는 거. 그래서 좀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등차 수열 SN하고 AN이 나온 걸로 봐서 수열합과 일반항 사이 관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6번 문제인 걸로 봐서 그냥 6번 문제고 식이 두 개가 나온 걸로 봐서 그냥 연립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 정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 18번도 그냥 시그마 성질 계산, 얘는 등차 수열인데 저 두 번째 조건 보면 뭐가 떠오르나요?
두 번째 조건이 뭔데? 96분의 뭐라는 거예요?
네, 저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이라고 합니다.
저거 AB분의 1.
네, 부분분수 떠올려야 됩니다. 그 다음 첫 번째 조건을 <clears throat> 보면 혹시 떠오르는 거 있어요?
그냥 일반항으로 표시한 다음에 해볼 것 같은데.
뭐 그러면 해답은 얻을 수 있겠지만 좀 이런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A8이 A 절대값 A6은 A8이잖아요. A8 양수죠. 근데 공차가 0이 아니니까 둘이 A6이랑 A8이 같을 수가 없단 말이야. 즉 A6은 음수고 A8은 양수입니다. 그래서 공차가 양수라는 걸 좀 확인을 할 수 있고, 플러스 여기 지금 6과 8 중간에 7이 껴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대칭이니까 7은 몇? 0이 돼야 된다는 사실까지 좀 저 조건을 보고 눈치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를 얼마나 빨리빨리 캐치해내느냐가 시간 단축의 포인트가 될 거예요. 어쨌든 그렇고요. 다음 또 마찬가지.
이거는 처음에 시그마 성질에서 나오고 등비수열 일반항 계산하는 걸로 나오고 그 다음에 시그마 성질 이용해서 하나 또 나왔고요. 그 다음 귀납적 정의. 그래서 시그마 성질, 등차 등비수열의 일반항, 귀납적 정의 고정이고요. 플러스 알파는 뭔가가 등차 등비 수열에서 나올 수 있고 시그마 이용해서 나올 수 있고 둘이 결합해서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수원은, 아니 수원 이 수열 파트는. 그래서 마지막 9월, 최근에 봤던 9월도 일반항 그리고 시그마랑 등차 수열 엮은 거, 네, 그리고 시그마 성질. 이거 저기는 10까지고 저기는 9까지인 거 저런 것도 잘 관찰하고요. 항상 같지 않으니까. 그리고 귀납적 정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수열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문제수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4, 3, 4 해가지고 수1은 11문제고요. 수2가 11문제. 놀랍지 않나요? <laughs> 이거 하면서 놀랐어요. 이게 고정이 되어 있구나. 네, 어쨌든 이렇고요. 어떻게 할래요? 수투 오늘 볼래요? 내일 토요일에 볼래요? 간단한 코멘트.
토요일이요.
토요일이에요. 네, 어쨌든 네, 그러면 랑서도 있으니까 수원 오늘은 수원까지만 하고요. 이렇게 해서 수열 문제는 100, 한 시험당 11개, 우리가 8개 시험이니까 88문제가 있습니다. 킬러 문제 좀 제외하면 뭐 한 60문제? 60문제쯤이라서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 핵심 개념 같은 거 잘 체크해 가시고요. 시험 전에.